살려주세요. 삥 뜯기고 있어요.
너무 많이 따른 것 같으니까 다시 덜자.
나 없어.
아니면은 컵 두 개로 나눠, 두 개로.
아, 니네, 니네 설거지 안 할 거잖아.
냉장고에 넣어. 많아서 그래, 이거 설거지하면 귀찮으니까 이거 다시 넣을게, 여기.
아, 없어.
넣을 수가 있어?
넣으면 상하지 않을까?
떨어져, 떨어져.
그럼 여기에 그냥 우유를 넣을게.
그래?
이거 바보냐?
<laughs> 뭐라는 거야?
약간 소맥 하는 거를 생각했지.
나도.
이것도 많은 것 같아. 아, 여기다가 타는 건가?
바보?
바보잖아.
바다의 보배?
이 정도? 일 대, 일 대 삼?
<laughs> 일 대 삼이래, 삼.
이 정도면 돼. 한 여기 반까지 넣으면 되지 않을까?
아니야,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대충 먹으면 돼. 그럴 거면 저, 전략
<laughs>
오, 라떼 같아.
적정하던가, 그럴 거면.
야, 진짜 적정할까?
근데 이거 너가 산 거야? 이거 먹으면 취해?
어, 내가 산 거야. 샷, 너의 주량에 따라 다르지. 취할 수도 있어.
이거 완전 쎄?
완전 세. 조심해.
나도 그것 좀 마셔볼래.
가끔 때려.
먹으면 기절하는 거 아니야? 나 그런 거 진짜 싫어. 어, 내비게이션.
목이, 목이.
아, 그거 뭔지 알아. 막 타는 느낌.
어, 맞아. 이거 한번 먹어볼게.
마셔볼래.
<laughs> 내가 안 좋아하는 것처럼 말하고. 목이 다른 느낌.
뭔데? 어, 속이 뜨거워졌어. 음, 이건 괜찮다. 맛있어?
얘는 진짜 약해, 도수. 원래 이십 도 가루인데 우유 타니까.
이게
음, 되게 달아. 달려주세요. 삥 뜯기고 있어요. 저희.
야, 이거 너무 단데?
응, 엄청 달아.
어때요?
먹어봤어, 시원이? 술이라고 생각 안 하지.
냠냠냠냠냠. 그냥 뭔가 뭐, 아이스크림 녹인 것 같아.
남마스? 그치?
음.
약간 너무 단데?
너희 사냥 녹임 만나.
더위 사냥 녹이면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아. 약간 더위 사냥이랑 바밤바 섞은 것 같아. 미안해.
안 마실래.
나도 안 마실래. 김태현 마셔라.
내려보지 마.
아니, 너가 많이 타놓고도 많이 안 마시면 어떡해.
김태현, 김태현.
아,
안녕.
뭐 하세요? 뭐라 한다고요?
너 이름 안 말한다며.
마카롱. 어, 맞네. 아, 이거 자르면 돼.
이름 안 말하기로 했어?
응.
이준영이 뭐라고 했어? 이걸 넣으면 안 되나?
그니까.
이준영이 뭐라고 했다.
아, 어, 치킨 왔어! 치킨, 치킨.
카드, 카드. 아니, 뭐야, 어디다.
<laughs> 까르르.
여기서 먹어? 바닥에서?
그러자.
뭔데? 운동 안 하면서.
<laughs> 운동 안 하면서래.
할 건가 보지.
<laughs> 아, 할라고 다짐만?
얼만데?
우주야, 잘 먹을게.
야, 내 카드야.
<laughs> 아, 시원이까지야? <laughs> 치킨을 풀러봅시다.
아, 시원아, 진짜 통 크다. 한 번에 진짜 이런 거 한 번에 할 생각 진짜 상상도 안 와, 진짜
그니까, 야, 진짜. 이걸 쏠 생각을 하다니.
나 지금 당장 더치 테이프 좀 보내야겠어.
박수 한번.
<laughs> 언니 멋있어요.
와, 웨지 감자 교환권.
어? 이거 뭐야, 이거 치웠어. 이거 치웠어.
탁, 아니 뭐냐. 책상 없어.
맞아.
<laughs> 어, 맞아, 탁상.
아, 그래.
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났어.
저
야, 이거 후라이드임?
간장.
맛있겠다. 너 왜 그래? 왜 침이 고였어?
어, 치킨물 많이 줬다. 치킨물 세 개나 줬네.
어, 세 마리.
물 왜 이렇게 많아? 그러니까 물 버리고 올게.
우리 일 인 일마 하면 되겠다.
이십이 년 동안 솔로로 지냈다는 사람까지는 태어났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.
역시 사연의 주인공이 많으십니다. 이십이 년째 솔로이십니까?
<laughs>
조용히 하세요.
지금 드시는 게 비결입니까?
양아치야.
<laughs> 저 인터뷰 가능할까요?
아, 약속 잡고 오세요.
<laughs> 방금까지 뭐 하시다 오신 거죠?
그걸 말해야 되나요?
<laughs> 맨날 말이랑 <laughs> 말이랑 연애하느라 그렇다고 들었는데.
너 이거, 너 이거 유튜브에 올리지 마. 너 이거 유튜브에 올리지 마.
아. <laughs>
샤닝. 샤닝 나온다. 와!
안녕. <laughs> 정션 오늘 텐션 미쳤어.
미치, 미쳤어. 나 되게 굉장히 신나.
<laughs>
아, 쉽지 않아, 이런 날.
왜 이렇게 신나나요?
왜냐면 오늘 마지막에 왜 신났냐면 너무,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마지막에 끝내줘요, 제발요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끝난 거야.
아, 아 근데 진짜 십 분 일찍 끝난 거 완전 개꿀.
맞아. 개꿀.
개꿀.
용안.
용안.
<laughs>
이제 가서 뭐 할 거야? 예습 가고 있어. <laughs> 진심으로? 진심으로 할 거야?
나 멋있는 사이에 예습하고 있어. 철저히 해야 돼.
와, 정말 말이 된다.
하루라도 빠뜨리면 안 된다고.
약간 내가 <laughs> 말을 하지 않겠어.
<laughs> 말을 그만. 아, 왜 이렇게 귀가 아프지? 이거 마스크 되게 귀 아픈 거 있나 봐.
어. 진짜?
나 마스크 잘못 샀나? 귀가 너무 아파.
너무 작은 거 아니야?